사랑을 속삭일 때도, 이별의 슬픔에 눈물을 지을 때도 음악은 늘 우리 곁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함께 감상할까요? 이종성의 뮤직 캐슬. 이종성의 뮤직캐슬은 음악평론가 이종성 씨가 다양한 주제와 상황을 설정한 뒤에 그에 맞는 노래들을 선곡해오는 코너입니다. 금요일 오후를 풍성하게 채워주는 이종성의 뮤직 캐슬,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대중음악평론가 이종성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이제 곧 겨울이 시작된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길거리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
네, 그렇네요.
어, 이종성 씨는 이런 늦가을에 혹시 친구분들이랑 어디 여행 가시거나 아니면 즐겨 찾아가는 장소가 있으신가요?
네. 어, 저는 요즘 뭐 워낙 외국 관광객들이 많아서 좀 발걸음을 좀 뜸하게 하고 있지만은 덕수궁, 네, 경복궁보다는 전 덕수궁이 더욱더 좀 와닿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어, 어떻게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요?
네. 뭐 어마무시하진 않고요.
네.
네.
<laughs> 근데 괜히, 괜히
좀 더 가까, 가까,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제가 다니기에는.
나, 아, 그러셔서, 아, 네.
네. 경복궁은 또 워낙 또, 또 위대하고 또 굉장히 또 웅장하잖아요.
네.
근데 덕수궁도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좀 마음이 저는 또 굉장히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럴 것 같아요.
네.
어, 뭔가 조금 더 막 연못도 있고 그러지 않나요?
네. 어, 그렇죠.
네.
네, 또 뭐 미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거기 그 미술 전시도 보실 수도 있고, 네, 참 좋습니다.
예. 네. 아, 지금 그냥 가로수도, 가로수만 봐도 너무 예쁜데, 덕수궁, 경복궁은 지금 또 얼마나 예쁠까요?
네, 그리고 또, 네, 그리고 또 돌담길, 덕수궁 하면 또 돌담길 또 한번 이별을 경험하신 분들이라든지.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예.
네.
덕수궁 돌담길 한번 걸어보셨나요, 연인과?
어우, 걸었었죠.
많이 걸으셨을 거예요. 집이 가까우시다면. 예.
아, 집은 가깝진 않았는데요.
네.
일부러 뭐 찾아, 어, 그래도 한번 가봐야 되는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예.
네, 이별할 때도 사랑할 때도. 네.
예, 맞아요. 지금 또 거기도 엄청 예쁘겠네요. 예.
아, 그렇죠.
네. 근데 왜 요즘은 왜 또 잘 안 찾으세요?
또 은행, 네. 아, 요즘요?
예.
아, 요즘은 또 제가 여기 오는 삼각지 쪽도 길이 예뻐서, 예.
예. 그죠? 예.
굳이 더 멀리 갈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도, 네, 그렇습니다.
요 앞에 전쟁기념관 거기 거리도 너무 예쁘고 그렇습니다.
네. 저, 가까운 곳을 놔두고 또, 네.
<laughs> 네, 요즘 참 너무나 그 풍경이 아름다운데요.
<laughs>
아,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벗삼아 좋은 음악들도 들어보면 너무 좋겠죠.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노래들 선곡해 오셨는지요?
아, 네. 제가 또 오늘 십일월 십사일을 찾아보니까요.
네.
뭐 또 뭐 상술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쿠키를 먹으면서 영화를 보는 그런 무비 데이더라고요.
십일월 오늘이요?
십사 일이요. 네.
어, 그래요.
아, 특히나 올해, 아, 그러셨어요.
전 몰랐는데. 예.
특히나 올해 또 우리 한국 영화가 조금 그 예년에 비해서 또 흥행 성적이 좀 좋지 못해서 이런 날 좀 여러분들 기념일 겸 해서 쿠키 하나 사가지고 영화 한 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영화 한 편 보시면서 어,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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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그 잠깐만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네.
다시 정확하게.
무비데이.
아 근데 쿠키, 쿠키는 무슨 얘기죠?
쿠키를 먹으면서 영화를 봐라. 팝콘 대신에.
그죠. 쿠키를 먹으면서 영화를 보는 무비 데이죠.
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꼭 쿠키를 먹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누가 정했을까?
그러, 그러게 말이에요.
예.
네.
아무튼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영화와 관련된 노래들 들어보나요?
그렇습니다. 뭐 극장에서 영화 보셔도 좋고요.
네.
또 집에 오셔가지고 오늘 들려드릴 노래와 더불어서 그 영화의 명장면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해서요.
네.
네, 아우, 저 갑자기 또 감격스럽게 이런 제목을 또 줘봤습니다.
<laughs> 네. 네.
영화 명장면에 그 노래가 있었다.
아, 영화 명장면에 그 노래가 있었다.
네.
그러면 딱 이렇게 떠오르, 이 노래를 들으면 떠오르는 영화가 있는 그런 곡들 들어보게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물론 두 시간을, 뭐 보통 영화가 두 시간 정도 되잖아요, 거의. 그 두 시간을 다 기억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물론 영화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네.
사실 잘 기억 안 나요. 올해 본 영화도 <laughs> 내용이 세세하게 기억이 나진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특히나 영화의 어떤 극적인 요소를 그 주는 장, 대표적인 장치가 바로 음악이 아닐까요 싶어요.
어, 맞아요.
네.
예.
그 노래를 들으면서 그 영화 속에서 가장 네, 절정의 장면에 그 노래들이 항상 흘러나왔던 기억들 많이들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아, 예. 음. 또 날이 날이니만큼 왠지 가을과 어울리는 영화들 골라오셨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작품도 있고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의 아, 이 노래 맞아. 내가 거기서 들었었지. 그 장면에서 봤었지.
아, 예.
들었었지 하는 그런 곡들 함께, 어, 다양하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그렇진 않은 거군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첫 곡부터 감상적인 곡은 아니잖아요.
<laughs> 아, 예, 그러면은 자, 이 노래들 소개 들어보기 전에 먼저 오늘 준비해 오신 깜짝 퀴즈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들려드릴 곡이. 네, 오늘 외화 중에서도 또 노래를 골라봤었는데요.
네.
어, 중경삼림이라는 왕가위 감독의 또 명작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작품의 배경이 되는 뭐 도시라고 할, 그 말씀드릴게요.
네.
이 중-, 중경삼림의 배경이 되는 도시를 맞춰주시는 겁니다.
네.
보기가 두 개 있습니다. 오늘 일 번 파리, 이 번 홍콩.
음.
아, 중경삼림 영화 여러분들 아시죠? 왕가위 감독의 대표적인 작품 중에 하나인데 이 배경이 되는 도시가 어디일까요가 오늘의 퀴즈입니다.
네.
일 번 파리, 삼 번 홍콩.
삼 번이요? 삼 번?
아니, 죄송합니다. 일 번 파리, 파히.
<laughs> 네. 네.
요, 요거 하고 싶었고요. 파히.
아.
이 번 홍콩.
네, 홍콩.
예. <laughs> 자, 이 두 도시 중에 과연 어디가 정답일까요?
네.
아, 첫 번째 힌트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뭐 쿠키를 그 영화 보면서 먹은 다음에 아, 갑자기 또 딤섬도 먹고 싶고요.
네.
그리고 우육면도 먹고 싶고요.
아, 맛있죠, 맛있죠.
네, 그리고 달걀로 만든 에그타르트도 먹고 싶네요.
어, 예.
네, 이곳으로 정말 유명한 도시가 있죠.
도시가, 예.
네.
과연 그곳은 어딜까요, 여러분? 일 번 파리, 파히. 이 번 홍콩, <laughs> 홍콩.
맞나요? 네. <laughs>
홍콩은 홍콩.
네, 좋습니다.
예. 과연 이 두 개 중에, 어, 정답은 하나인데 파히 맞지 않나요? 파히. 아닌가요?
아, 모르겠습니다.
파히.
네, 자신이 없네요.
<laughs> 아무튼간, 예.
네.
자, 정답 아시는 분들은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공구육칠로 정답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케이에프엔 라디오 별사탕으로는 무료로 참여할 수 있어요. 여기로 보내주셔도 좋고요.
네.
저희가 다 받아본 다음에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정답 문자 바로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정답 문자 기다려보면서 노래 소개 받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들어볼 곡들은 어떤 곡들일까요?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정말 국민 가요 중 한 곡이죠. 강진 씨가, 강진 씨가 노래한 땡벌을 갖고 왔습니다.
네, 네, 네.
네, 땡벌.
나라나라나요 땡빨. 어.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또 합창도 하고 따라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죠.
그랬죠.
이 노래, 이 영화 덕분에 정말 전 국민이 사랑하는 트로트 가요가 됐죠.
네.
바로 이천육 년도 개봉작 조인성 씨의 아주 젊은 시절을 볼 수 있었던, 물론 지금도 나이는 들었지만 여전히 젊음을 유지하고 계시죠.
네. 여전히 멋지십니다.
네, 비열한 거리에서 이 노래 정말 많은 분들이 듣고 이 노래 뭐야?
예. 네, 네.
라고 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았죠.
아, 맞아요. 진짜 그래도 땡벌 하면은 이 씬이 정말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거기에서 그, 그 조직 세계에 몸담으신 그분들이 다 같이 열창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거기서도 나오고 또 조용, 아, 이 조인성 씨가 차를 타고 또 어디로 이동할 때 이 노래를 또 흥얼거리는 장면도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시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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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영화 또 이런 소개하는 장면들 보면은 항상 그, 그 장면 아니면은 그 방금 우리 미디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함께 하는 네, 합창곡으로 이 그 땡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네. 노래방 씬. 예. 네.
네, 이 곡 아주 신나게 들어봐 주시고요.
네.
이어서 들려드릴 곡 역시 경쾌한 노래죠. 음, 이지연이 노래한 난 사랑을 아직 몰라를 갖고 왔습니다.
네.
이 곡은 이천사 년 사월에 개봉해서 흥행을 거뒀던 어린 신부란 작품에서 어, 주연 여배우를 맡았던 문근영 씨가 아, 주연 나무였던 네, 김, 김래원 씨, 그리고 김래원 씨 친구들과 함께 노래방에 놀러 갔다가 이 곡을 부르는 장면이 많은 분들에게 또 각인이 되게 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어, 그때 생각나네요.
네.
어, 너무 귀여웠는데, 문근영 씨.
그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영화가 개봉됐다고 그러니까 아, 정말 정말 예뻤고 지금도 아름다우시지만은 네, 정말 풋풋했던 문근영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예. 어, 네. 예. 예. 네.
그 영화 오에스티에서는 문근영 씨가 노래를 하면서도 제목이 바뀌었어요. 약간요. 난 아직 사랑을 몰라. 이지연 씨의 제목은 난 사랑을 아직 몰라인데 약간 좀 어감을 좀 더 뭐라 그럴까요?
음, 아. 네네.
부드럽게 해야 됐다고 할까요?
네.
어쨌든 이렇게 좀 바꿔서 어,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원곡을 부른 이지연 씨의 버전으로 난 사랑을 아직 몰라를 어, 들려드릴까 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 이지연 씨 목소리도 너무 또 풋풋하시죠. 예.
네.
자, 이렇게 두 곡 이어서 여러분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영화 장면 떠올리면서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강진의 땡벌 그리고 이지연의 난 사랑을 아직 몰라 들으실게요. 네. 강진의 땡벌, 이지연의 난 사랑을 아직 몰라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네.
일요일 프리스타일 금요일 이 부 코너 이종성의 뮤직 캐슬. 오늘은 영화의 명장면엔 그 노래가 있었다란 주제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방금 노래들 들어보니까 바로 그 영화 장면들 떠오르는 것 같았어요.
네. 거의 뭐 이십 년이 거의 다 된 그런 작품, 이십 년이 훌쩍 넘었던 작품도 있고요.
네.
그런데도 이런 노래 하나가 그 영화의 명장면을 떠올리게 한다는 정말 대단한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자, 어, 아까 그 깜짝 퀴즈 내주셨었는데 지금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잠시 후에 들려드릴 영화 중경삼림. 네, 이 왕가위 감독의 영화 과연 어디를 배경으로 한 영화일까요? 어느 도시를 배경으로 한 작품인지요?
네. 네.
어, 보기 일 번 파리, 이 번 홍콩.
네.
네, 보기 두 개가 있고요.
네.
두 번째 힌트는 또 우리, 우리 미디님께서 아, 자랑하시는 노래로 또 힌트를 주시겠다고요. 네. <laughs> 짧게. 네.
그 제가 그렇게 너무 했으면 좋겠죠. 노래 힌트를.
아, 그럼요.
굉장히 기대하시는 것 같아요, 항상.
네, 저뿐만 아니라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네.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아, 준비를 하고 이제 불러보겠습니다. 별들이 쏘근대는 땡땡의 밤거리.
네. 아, 결정적이네요. 네, <laughs> 정말.
자, 과연 여러분 여기 땡땡을 맞춰주시면 되겠는데요.
네.
아, 중경삼님이 이, 이 도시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일 번 파리, 이 번 홍콩.
네.
별들이 소곤대는 파리의 밤거리일까요? 홍콩의 밤거리일까요? 자, 정답 아시는 분들.
아,
예. 정답 아시는 분들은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공구육칠로 정답 문자 보내주시고요.
네.
아니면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케이에프엔 라디오 별사탕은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로 정답 문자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네.
저희가 다 받아본 다음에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 드릴게요. 그리고 꼭 정답 문자 아니어도 우리 이종성 씨에게 궁금한 점이 있거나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 분들도 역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들의 정답 문자 기다려보면서 다음 곡들 만나볼게요. 이번엔 어떤 곡들 들어볼까요?
네, 중경삼림을 통해서 더욱 많은 사랑을 받았던 올드팝 명곡이죠.
네.
마마스 앤 파파스의 California Dreamin'을 바로 들려드릴까 합니다.
아, 네.
아, 정말 명장 감독 왕가위의 대표작 중 한 작품이죠.
네네.
벌써 이 작품도 우리나라에서 개봉된 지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에 개봉했다니까요. 삼십 년이 됐습니다. 만 삼십 년.
어머나, 이십 년도 아니고 삼십 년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예.
이 옴니버스 영화로, 어, 일부에서는 정말 그 염, 어, 임청하 씨, 금성무 씨가 주연을 맡았었고요.
예, 예. 네.
이 부에서는, 어, 홍콩이 자랑하는 배우죠. 양조위 씨, 그리고 왕페이 씨가 주인공을 맡았는데, 네, 이 왕페이 씨가 일하는 그 음식점에서 일을 할 때 항상 이 California Dreamin'이 흘러나왔었죠.
네. 맞아요. 아. 네. 그랬습니다.
네, 그 로스앤젤레스, 미국 캘리포니아를 떠나고 싶어하는 어떤 그 그녀의 아주 아름다운 어떤 마음, 음, 네.
예. 음. 네, 네. 그리고 그 쇼컷이 정말 너무 매력적이었잖아요. 보이시한 그 매력.
그렇습니다.
예.
저는 이 곡을 들으면서, 이 California Dreamin' 들으면서 왕가위 감독이 정말 음악을 사랑하고 이 노래를 정말 열정적으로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네. 그랬어요? 예.
정말 너무 많이 나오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워낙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활동을 안 하고 해체됐던 마마스 앤 파파스가 다시 우리나라에 내한 공연을 왔었잖아요.
예. 네, 이 영화 덕분에. <laughs> 그래요, 맞아요.
네.
예. 또 이렇게 노래의 힘도 느끼고 오늘 영화의 힘도 느끼는 그런 대목이네요.
아, 정말 대단한 노래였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어서 시대를 더욱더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로 가봅니다. 팔십 년대 초반.
네.
네, 바로 영화, 아, 라붐. 소피 마르소가 주연했던 영화 라붐에서 빠질 수 없는 곡 리얼, 리얼리티를 갖고 왔습니다.
어, 예. 네.
발음하기가 쉽지 않네요.
네. 리얼리티.
리얼리티. 네.
<laughs>
아, 영국 출신 남성 보컬리스트 리차드 샌더슨이 불렀는데요. 이 곡은 지금도 많은 분들이 패러디하고 계시죠. 많은, 네, 특히 남자, 남성분들이 그 여성에게 이제 이 헤드폰을 씌워주는, 네, 그 장면 여전히 많은 분들이 패러디를 하고 있는데요.
맞아요. 예. 예. 헤드폰을 씌워주면서, 예. 예.
음, 우리나라에서는 그 써니란 작품에서도 이 장면이 다시 패러디 돼가지고 다시 커다란 또 이 유행을 또 탔었죠.
네. 네. 그, 그렇습니다.
한때.
이건 앞으로도 계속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또 소피 마르소 혹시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청초하면서도 정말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 떠올려 보시면서 어, 이 리얼리티라는 곡 함께 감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네. 음. 그래요. 또 오늘 무비 데이니까 오랜만에 고전 명작들 이렇게 다시 보면서 쿠키도 드셔보면 <laughs> 예, 해보면 좋, 예.
네. 네. 쿠키 먹으면서 혹시나 누군가가, 특히 여성분들은 혹시 누군가가 나한테 헤드폰을 써주면 어떨, 얼마나 좋을까?
그런 기대하면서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 또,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종성 씨가 준비해 오신 두 번째 팝송곡들 지금 바로 들어볼게요. 먼저 The Mamas and Papas입니다. California Dreamin'. The Mamas and Papas의 California Dreamin' 그리고 리차드 샌더슨의 리얼리티 듣고 왔습니다. 리얼리티.
어우, 네. 너무, 너무, 너무 굴리셨는데요?
네.
<laughs>
<laughs> 리얼리티.
네.
리얼리티가 아니라 리얼리티로 해드렸는데 이 미국식 발음으로 해드렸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이분이, 노래하시는 분이 영국 분이에요.
어, 그러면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리얼리티.
리얼리티.
네.
리얼리티.
네.
어, 오늘은 저희가 영화의 명장면엔 그 노래가 있었다라는 주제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 딱 들으시면 아, 영화의 그 장면하고 생각이 나는 그런 곡들을 들어보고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워낙 많은 작품들이 있어서, 아, 이 한 시간 꾸미는데 정말 애로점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조금 노래들이 또 우리 청취자분들이 사랑하는 그런 곡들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네, 그런 곡들로 좀 많이 줄여서 줄여서 잘 준비를 해봤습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좀 더 봐야겠네요.
네. 끝까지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뭐 지금까지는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이종성 씨가 참 음악도 그렇지만 영화에도 조예가 깊으신 느낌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조회가 깊은 것보다는, 아우, 뭐, 그냥 뭐 즐겨서 보고요.
저는 왜 그런 느낌을 받죠? 네, 많이 보시잖아요.
네네, 저는 그렇습니다.
최근에도 뭐,
뭐 저는 항상 음악은 뭐 이렇게 방송으로도 듣지만은 씨디나 엘피를 사서 들어야 된다는 원칙을 갖고 있고요.
네. 네. 예.
웬만한 작품들은.
예, 예, 예.
그리고 영화는 물론 또 집안에서 편안하게 보면 좋긴 하지만은 직접 극장을 가서 개봉작은 봐야 한다는 또 생각을 아직까지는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아직도 그 영화관 가서 영화를 많이 보신다고.
네, 뭐 하루에 한 편, 아니 하루, 하루에 한 편 아니고요.
예. 네.
일주일에 한 편 정도는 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제가 이게 영화 평론가 느낌을 괜히 받는 게 아니에요.
아우, 영화 평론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스러운 게고요.
<laughs> 예, 예, 예.
그냥 저는 그냥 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음악 평론가 이종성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어떤 노래들 들어볼까요?
네. 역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작품이죠. 이천삼 년 일월 삼십일에 이 작품이 개봉했더라고요.
어, 손예진, 조승우, 조인성 씨가 주연했던 영화 클래식.
네.
네, 이 클래식이라는 작품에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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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또 애청자들이 많이 사랑하시는 그 신청곡 중 하나죠. 자전거 탄 풍경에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뭐 많은 분들이 또 떠올리실 것 같아요.
네.
조인성 씨와 손예진 씨가, 조인성 씨가 비가 막 마-, 많이 올 때 조인성 씨가 자신의 그 점퍼라고, 점퍼라고 그러죠.
음. 네.
점퍼를 딱 대신 우산 대신 씌워주고 그 손예진 씨와 함께 달려가는 장면.
네. 네. 네.
네, 빗속을 달려가는 장면 속에서 바로 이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 아, 등장을 하고 있죠.
아, 그랬죠. 참 유명한 장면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 씬도.
예전에는 아마 가끔 가다가 이렇게 비 많이 올 때 저 같으면은 그냥 우두커니 서 있는데 그 특히 남녀분들이 이렇게 그런 장면들 많이 또 연출하는 분들이 간혹 봤었거든요.
네. 네. <laughs> 그랬어요?
네, 네.
어떠셨어요? 그런 거 볼 때?
아, 부러워, 부러울 뿐이죠.
예.
네, 부러울 따름이죠.
<laughs> 네네.
네. 이거 편안하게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가져온 곡은 최호섭 씨가 노래한 세월이 가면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네.
아, 이 곡은 이천, 어, 다, 구 일 뒤에 만, 음, 이십 년이 되네요. 어, 광식이 동생 광태란 작품에 이 노래가 등장을 합니다.
음. 네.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날 개봉을 했었어요.
네.
이 작품.
네.
이 세월이 가면 혹시 기억나세요? 장...
노래는 제가 아는데 이 영화를 제가 봤는지 안 봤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광식이 동생 광태 본 것 같은데.
네, 봉태규 씨 등장하고요.
네네.
봉태, 네, 광태, 동생 광태로 등장을 하고요.
아, 그럼 봤, 봤어요. 봤어요. 네. 네.
광식이로는 현, 어, 고인이 되셨죠. 김주혁 씨가 등장을 합니다.
네네.
이 김주혁 배우가, 어, 대학 시절부터 짝사랑했던 그런 연인이 있었죠.
네.
이효원 씨.
네.
이효원 씨가 다른 남자와 결혼할 때 이 노래를 축가로 부릅니다.
아, 그랬었구나.
네.
<laughs> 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김주혁 씨가 이거를, 이 노래를 불러서 정말,
어, 이거 분명 명장면이라고 꼭 이렇게 노래를 선곡해 오셨을 텐데 저는 왜, 아유, 왜 기억력이.
네. 왜 기억을 못 하시죠? 아무래도 여성분이시니까, 여성이니까.
아, 그런가 봐요.
왜냐면 남성분들은 특히나 이 좋아했던 여성을 다른 남자에게 떠나보내야 하는 그런 심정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다르구나. <laughs> 그래서 더 기억에 남으셨나 봐요.
네. 그리고 또 이 장면뿐만 아니라 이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노래방에서도 이 곡을 또 연습하는 장면도 있어요.
네.
그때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이 세월이 가면을 부르는데, 이러-, 그래서 이제 또 최호섭 씨의 세월이 가면이 더욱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되는 또 계기가 됩니다.
유독 더 감정이입하셨던 것 같아요.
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특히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이 많이 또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곡 소개해 주셨는데 지금 바로 들어볼게요. 먼저 자전거 탄 풍경의 노래부터 듣겠습니다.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자전거 탄 풍경의 너에게 난, 나에게 넌, 그리고 최호섭의 세월이 가면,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아, 자, 오늘은 음, 이종성 씨와 함께 영화의 명장면에 그 노래가 있었다라는 주제로 선곡해온 노래들 들어봤는데요.
네.
이제 오늘의 깜짝 퀴즈를 한번 마무리해볼 시간입니다. 오늘의 깜짝 퀴즈 정답은 이 번 홍콩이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중경삼님은 홍콩을 배경으로 한 영화였습니다.
네.
우리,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정답 문자 살펴보고 당첨자 뽑아보겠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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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네.
또 많은 분들이 오늘 정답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 예, 저희가 다 어, 읽어드리진 못하고요.
네.
바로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는요.
네, 칠삼영구 님께 드리고요.
예, 그리고 그릭당에서 제공하는 수제 그릭 요거트는요.
육일육육 님, 영구일영 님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오늘 문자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시, 예, 시간 관계상 못 읽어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네, 저희가 영화 얘기를 하다 보니까 <laughs> 네, 네,
자, 이제 영화, 자, 영화의 망정 명장면을 떠올려주는 그 노래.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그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네. 네, 조용필의 고추잠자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바로 얼마 전에 개봉해서 흥행을 성공했던 작품이죠. 박찬욱 감독의 최신작 어쩔 수가 없다에 이 곡이 등장을 합니다.
네.
아, 주연 배우 이병헌 씨가 또 나오고요. 그리고 부인 역으로 손예진 씨가 또 등장을 하고요.
그렇죠.
이 곡이 등장하는 장면에는요, 음, 이성민 배우 그리고 염혜란 배우가 이 이병헌 배우와 함께 소동극을 벌이는 장면에서 나와요.
네네.
이 소동극이 상당히 길거든요. 롱테이크로 벌어진 장면인데 이 장면에 바로 이 고추잠자리가 압권을 보이면서 노래를, 노래를, 많은 분들이 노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영화 꼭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그래요. 네.
네.
이 영화 또 굉장히 최근에 흥행을, 어느 정도 흥행을 거두지 않았나 그런 얘기가 들려오던데요.
그렇습니다. 특히 뭐 박찬욱 감독의 또 블랙 코미디를 아, 맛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어서 많은 분들이 어, 극장에서 꼭 개봉할 때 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그래요.
네.
아, 어쩔 수가 없다에 나온 조용필의 고추잠자리.
네.
네, 그 곡이 오늘 마지막 곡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이종성 씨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곡들 선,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자, 조용필의 고추잠자리 띄워드리면서 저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무료할 땐 미료와 함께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